북한 입장에서 한국을 공격했어요. 그럼 미국에서 쏠 거 아니야? 그럼 북한 입장에서는 뭐야? 야, 나도 미국에 쏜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다시 미국 입장으로 돌아가봐. 우리는 방공 시스템이 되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 나한테 핵미사일을 쏴? 안녕하세요. 샤르의 군사연구소의 이세환입니다. 보다티비에 오래간만에 다시 나오게 됐습니다. 피디님들 얘기로는 뭐 굉장한 성원이 있었다고 하는데 사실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오천만 정도 되고 북한이 이천오백만에서 이천육백만 아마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래서 인구수는 한 두 배로 보면 되죠. 대부분의 남성들은 군복무를 하기 때문에 유사시에 동원할 수 있는 숫자는 굉장히 많을 거예요. 수치로만 놓고 본다면 이게 있죠. 예비군도 이, 삼 년 차 이상부터 징집을 하고 만약에 민방위까지 징집을 해야 된다. 그건 진전쟁이에요. 그 안에 끝나야죠. 그러니까 예비군 징집을 하기 전에 끝내야 되고, 만약에 한반도에서 전쟁이 벌어진다? 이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같이 길진 않을 거예요. 무조건 일주일 안에 끝낼 거예요. 이제 여자도 가고 뭐 이제 모든 태어나면 다 때려박고 십 년. 굉장히 인적 자원이 모자랄 뿐더러 인적 자원의 수준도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제대로 잘 싸울 수 있는 부대도 북한이 사실상 몇 개 없어요. 걔네가 항상 하는 말 있잖아요. 십만의 특수부대가 있다. 분명히 위협적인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지금까지 현대전에서의 만고불변의 진리가 있습니다. 특수부대로 전쟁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군대라는 건 생산 조직이 아니라 순수한 소비 조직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쟁이 났을 때 이 군대를 얼마만큼 지원할 수 있느냐, 그 역량, 이걸 보통 우리가 전쟁 수행 능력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이 전쟁 수행 능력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수송선단, 얼마나 많은 이제 물류를 소화해낼 수 있느냐 이거예요. 특히 한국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들여오는 물품이 절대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송선의 확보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죠. 아, 그럼요. 이때 전시가 되면 다 징발이 돼요. 일본이 예전에 이 차 대전 때 수송선이 육백만 톤이었다고. 육백만 톤 가지고 얘네들은 된다고 생각했지. 문제는 뭐냐 하면은 미군 잠수함들이 와서 때려잡기 시작해요. 그래서 구십 퍼센트가 가라앉았다고. 그러니까 <laughs> 이제부터 얘네가 굶어 죽기 시작하는 거예요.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현대 첨단 무기란 것 자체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굉장히 고비용화되고 있잖아요. 전차 하나에 오십억, 백억 해요. 그러니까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우리가 봤던 게 뭐냐면 오십억짜리 전차를 단 일억짜리 미사일로 격파했다. 이때부터 사십억이 남는 거예요. 격파한 쪽에서는. 전쟁을 계산을 이런 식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전쟁에 쓰이는 무기가 굉장히 비싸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인건비도 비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지디피가 높은 쪽이 군사력이 강할 수밖에 없죠. 제가 쉽게 하나 말씀드릴게요. 북한이 탄도미사일 하나를 만들어서 그걸 날렸어요. 그 돈이면요, 국제 곡물 시장에서 장립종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굉장히 많이 살 수 있어요. 보통 북한이 일 년에 모자른 식량이 백만 톤에서 백오십만 톤 사이거든요. 탄도미사일 한 발 날릴 정도면은 한 이삼십만 톤을 살 수 있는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군사력에 쓰는 돈을 조금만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걸 국제 곡물 시장에서 곡물을 사오면 비교적 북한 주민들의 이런 굶주림을 해결할 수 있어요. 그걸 안 하는 거죠, 얘네가. 천구백칠십구 년 이전까지 육군 병력은 우리가 더 많았습니다. 그 전에는 우리가 노동 집약형 군대였다면 북한은 기술 집약형 군대였는데 칠십구 년부터 뒤집어지죠. 우리가 기술 집약형 군대, 북한이 노동 집약형 군대로 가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지금 한반도 상황은 뭐냐면 남쪽에는 한국군과 미군이 있죠. 북쪽에는 북한군이 있죠. 투테란 원저그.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투테란 원저그인데 테란 한쪽은 완벽한 메카닉, 나머지 한쪽은 약간은 어설픈 메카닉 테란. 아, 근데 이게 톤수로 봐야 돼요. 지금 북한이 가지고 있는 함정 중에 제일 큰 톤수가 천오백 톤, 천팔백 톤 그래요. 근데 우리는 세종대왕급만 해도 만 톤이 넘어가잖아요. 만재 배수량. 그러니까 상대가 안 돼요. 육해공군 중에서 돈이 엄청 들어가는 게 해군하고 공군이에요. 특히 해군 쪽에 들어가는 돈은 잘못 돈 썼다가 휘청휘청해요. 예를 들어서 이지스함 한 척에 일조 원이에요. 이것만 일조 원이지 안에 들어가는 시스템, 미사일 등등등등등 하면 어우 계산하기도 힘들어요. <laughs> 그 다음에 요즘 함정은 또 중요한 게 뭡니까? 적의 대함미사일을 어떻게 요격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러려면은 앞선 레이더 기술도 필요하고 앞선 미사일 요격 기술도 필요한데 그 부분에선 북한이 굉장히 낙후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도 지금 비대칭 전력으로 나가고 하죠. 계속 얘네가 잠수함 쪽으로 가고 있어요. 우리가 좀 낫죠. 우리가 나은데 북한도 지금 에스엘비엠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에스엘비엠을 탑재한 잠수함이 나온다 나온다 한 게 일 년 지났는데 아직 안 나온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런 쪽으로 얘네가 지금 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걔네가 공방급 호버크래프트 같은 그런 게 있어요. 썩 대단한 건 아닌데 문제는 뭐냐면 그 공방급 노리는 데가 서해 오도, 연평도, 대청도 거기 가깝잖아. 기습적으로 점령을 해서 그런 계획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요걸 어떻게 막냐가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사용하는 상륙함은 한 열 척밖에 안 되는데 질이 좋은 거예요. 얘네 거는 싸요. 굉장히 싸요. 뭐 탱크도 못 싣고 그냥 그냥 병력만 들이다 때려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막냐. 이게 한꺼번에 오면 이게 답이었거든. 서해 오도의 연평도 포격 사건 이후로 얘네가 또 상륙작전도 감행할지 모른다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제 스파이크 이알 미사일 그런 거에 굉장히 많이 지금 배치가 돼 있고, 그다음에 한화 시스템에서 만든 로질이라고 해서 이제 칠십 밀리미터 원래 그냥 무유도 로켓에다 이제 seeker 달아서 북한 공방정용을 거기서 쏠 수 있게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막을 수 있는 그런 무기 체계도 만들었어요. 굉장히 많이 깔아놨어요. 비교가 불가능합니다. 숫자는 많죠. 북한 전차의 기반은 천구백육십 년대에 나온 티 육십이 전차가 기반이에요. 그걸 가지고 하고 있고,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쓰는 티 칠십이 계열도 얘네가 손에 넣었는데 실패했거든요. 이천이십 년도에 북한의 그 신형 전차가 나왔어요. 뭐 서방 전차하고 비슷하게 해서 나왔는데 유심히 보면은 티 육십이의 모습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물론 개량을 많이 해서 그렇게 나왔다고는 하지만 기본 베이스가 티 육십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우리도 육이오 전쟁 때 북한한테 당한 게 있어서 전차 전력하고 포병 화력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특히 전차 전력 같은 경우에는 질적 양적으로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포탄, 전차포에서 발사하는 포탄의 질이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북한 거는 포탄의 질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쏘는 포탄 질은 세계 최고 수준. 독일하고 이스라엘에 한번 이 포탄 기술을 배우러 갔는데 그 나라에서 면박을 받았죠. 너네 게 더 좋은데 왜 왔니? 걔네가 방사포에 목숨을 건 애들이에요. 방사포는 비용 대 효과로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가면 갈수록 얘네가 방사포 노하우가 늘어나면서 방사포를 굉장히 대국영화시키죠. 뭐 삼백 밀리미터, 사백 밀리미터, 심지어 육백 밀리미터까지 있어요. 그리고 육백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는 평양 근처에서 쏘잖아요. 부산까지 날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제 생각으로 얘네가 이거 방사포를 우리 쪽에 날렸다. 물론 방사포기 때문에 정밀도는 떨어지만 방사포의 특징도 뭐냐면 광역제압이거든요. 여러 개 한꺼번에 팍팍팍팍 쏴가지고 이게 한꺼번에 여러 발 날라오면 막을 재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막으려면 선제 타격밖에 없어요. 발사 조짐이 보인다? 먼저 조져야죠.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 왜 아이언돔이라고 있잖아요. 이제 로켓탄을 발사하면 그거 막는 거란 말이야, 얘네가. 그럼 하마스가 이스라엘로 날리는 그 로켓탄의 수준이라는 게 굉장히 낮아요. 그런데 북한이 가지고 있는 방사포는 얘네가 날리는 까삼 로켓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거든요. 마하 십 넘게 날라와요, 나중에는 속도가. 그렇기 때문에 아이언돔으로도 막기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뭐 미국에서 나온 요격미사일, 뭐 러시아에서 나온 요격미사일, 우리도 뭐 요격미사일 만들고 뭐 이렇게 한다 한다 하는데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마하 십, 이십으로 날아오는 물체를 지상에서 뭔가 쏴서 떨어뜨린다는 건 영화에서나 가능하다, 아직까지. 근데 또 이게 있어요. 날아오는 탄도미사일이나 방사포를 맞추기 위한 이제 지대공 미사일을 발사하죠. 여기서 이 발사하는 지대공 미사일이 보통 한 열 배 비싸요. 심한 경우 백 배까지 비싸요. 이제 이스라엘 아이언돔 하나에 팔백 달러 그랬죠? 얘를 맞추기 위해서 날아가는 미사일은 사만 달러예요, 하나에. 원래 방어용 무기가 엄청 비싸요. 훨씬 비싸요. 그러니까 그럴 바에는 그냥 먼저 조져버리자 이거지. 조짐이 보이면. 대신 우리가 국제법을 위반하고 먼저 조질 수는 없으니까 우리가 먼저 조질 수 있다는 능력을 보여줘야지. 이른바 킬 체인이라고 하는 무기 체계를 완성시켜서 이거를 북한한테 보여줘야죠. 우리가 이런 시스템이 있고 우리가 실험하는 것도 보여주고 너네가 조짐만 보이면 우리가 조져버릴 거야. 이런 메시지를 우리도 확실하게 북한한테 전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북한 전투기는요, 예전에 이런 말이 있었죠. 전쟁이 시작해서 공중전이 벌어진다. 삼십 분 만에 북한 공군은 없어진다. 전투기 성능은 비교가 불가합니다. 북한이 가지고 있는 전투기 중에 제일 좋은 게 미그 이십구인데 이게 구십 년도 초중반에 얘네가 들어온 건데 초기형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북한이 이제 유엔 제재 받으면서 더 이상 이제 전투기를 못 들여오고 있는데, 이제 우리나라 이제 주력 전투기가 에프 십육이고 그다음에 에프 십오도 있고 에프 삼십오도 있죠. 에프 십오, 에프 삼십오까지 갈 필요도 없고요. 에프 십육 선에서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특히 북한 전투기는 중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없습니다. 대신 우리 에프 십육 같은 경우에는 중장거리, 즉 가시선 밖에 있는 적들한테 미사일 공격을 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공중조기 경보기가 있잖아요. 걔네가 먼저 북한 전투기를 딱 포착을 해서 우리 편 비행기한테 얘네가 어디 어디에 있으니까 좌표를 알려주거든요. 그럼 우리 편 비행기는 버튼을 누르면 이제 미사일이 나가서 맞출 수 있는 그런 능력까지 하려고 해요. 뭐 지금도 그런 능력이 좀 일부 있기는 하고요. 지금 북한이 가장 취약한 게 해공군이에요. 구십 년대 이후 신규 전투기의 배치가 없어요. 항상 중국하고 러시아한테 구걸을 하죠. 그런데 유엔 제재를 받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하고 중국이 안 주지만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변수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특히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국제사회에서 하나라도 더 우리 편으로 끌어들여야 되거든요. 북한은 지금 연일 러시아 만세, 러시아 오빠 좋아요 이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쟁이 끝나고 나서 어느 정도 북한의 재래식 무기체계 현대화에 대해서 러시아가 신경 쓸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또 하나 중국 역시 러시아하고는 지금 돈독한 사이거든요. 왜냐하면 미국이라는 공통의 적이 있기 때문에. 그동안 한국과 미국을 자극하지 않기 위해서 북한의 재래식 무기를 공급하는 것을 꺼려왔는데 이제는 모르죠. 걔는 핵이 있잖아. 핵이 있는 애들한테 재래식 전력으로 아무리 깔짝깔짝 대봤자 끝이라니까. 우리가 고! 했어요. 휴전선에 막 케이투 다 휴전선 돌파하고 평양으로 가자! 그런데 서울 한복판에 핵이 떨어졌어요. 게임이 끝나죠. 그러니까 이제 이 핵우산의 가장 맹점이 뭐냐? 먼저 두드려 맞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동맹국이 핵으로 두드려 맞으면 미국이 대신 복수해준다는 거예요. 우리 복수가 무서우니까 쟤네가 핵을 못 쏠 거야. 이 개념이에요. 예전에 북한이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을 고도화 안 시켰을 땐 이게 먹히죠. 근데 북한이 지금 아이씨비엠이 나왔잖아요. 사거리 만 킬로, 만 오천 킬로짜리가 나왔단 말이야. 그럼 북한에 쏘면 미 본토까지 가요. 자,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하죠. 야, 미국은 방공 시스템이 우수하기 때문에 탄도미사일을 맞출 수 있지 않느냐? 맞아요. 맞는데 북한 입장에서 한국을 공격했어요. 그럼 미국에서 쏠 거 아니야? 그럼 북한 입장에서는 뭐야? 야, 나도 미국에 쏜단 말이야. 그쵸? 미국에서 쏘면 나한테 쏘. 그럼 여기서 다시 미국 입장으로 돌아가 보면 쟤네가 뭐 내가 핵 그 우산으로 이제 보복해주면은 북한도 우리 쏠 수 있는데 우리는 방공 시스템이 됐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 나한테 핵미사일을 쏴? 만약에 못 맞추면, 요격에 실패하면 워싱턴으로 날아오는 혹은 엘에이로 날아오는 혹은 뉴욕으로 날아가는 북한의 핵탄두를 만약에 요격에 실패하면 어떻게 돼요? 세상 일이라는 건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바엔 사실상 협상하는 게 훨씬 현실적인 선택이 될 수 있죠. 과연 미국은, 핵우산을 우리한테 제공해주는 미국은, 굳건한 동맹을 하고 있는 미국은 우리 동맹국을 믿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연 악몽과 같은 백만 분의 일의 사건이 터졌을 때 워싱턴을 포기하고 서울을 위해서 핵 버튼을 눌러줄 수 있느냐? 이거는 누구도 장담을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왜 많은 나토 국가들도 그래 미국이 핵우산을 제공하지, 그렇지만 기회가 되면 우리도 갖고 싶어, 그런 말을 왜 할까요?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보세요. 만약에 우크라이나가 전술 핵이라도 있었으면 러시아가 이런 식으로 공격할 수 있었을까요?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북한이 한반도를 적화시킨다. 남한에 있는 모든 자산을 자기 걸로 만들어야 되는데 핵을 떨어뜨리면 이게 다 안 되죠. 그렇지만은 평양 수복이 코앞이다. 쏘겠죠, 얘네가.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봐요. 우리가 핵이 있는데 북한군이 쳐들어왔어. 서울이 떨어지기 일보 직전이야. 버튼 안 누르겠어요? 버튼은요, 누르라고 있는 거예요. 근데 북한이 가지고 있는 핵은 자기들의 생존을 위한 핵이잖아요. 정권을 유지하기 위한. 저는 솔직히 북한은 공산주의 국가 아니야. 조선시대예요, 조선시대. 누가 어떤 미개한 나라가 삼 대를 세습해요. 그러니까 이게 정상 국가가 아니라니까요. 정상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짓을 하는 거예요, 얘네가. 재래식으로 붙는다? 통일이 눈앞에 있죠. <laughs> 아, 물론 전쟁이란 건 하면 안 돼요. 근데 왜냐하면 전쟁을 하게 되면 젊은 인력들이 엄청난 피해를 받아요. 전쟁이 끝나고 나면요, 국가 재건을 해야 되는데 젊은 사람들이 너무 많이 희생을 당했다. 이거 국가 재건이 제대로 되겠어요? 전쟁이란 건 인간의 본성 자체를 파괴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하면 안 돼요. 근데 단순히 시뮬레이션 상에서 북한이 핵이 없다는 가정을 하고 재래식 전력으로만 했을 때는 우리가 승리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지디피가 사오십 배 차이가 나는데 지는 게 이죠. 아. 아, 전쟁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해야 돼요, 우리가. 우리가 지금 뭐 요즘은 사실 뭐 K방산 때문에 어깨가 이만큼 올라가는데 여러 가지 사정을 봤을 때 많은 부분을 미국한테 의존해야 돼요, 작전상. 심지어 유류나 군수보급, 탄약 등등등등도. 좀 <laughs> 그래요.
북한은 해군 작전에서는 절대적으로 불리하죠. 우리 동해건 서해건 어느 쪽으로 우리가 상륙할지 모르기 때문에 얘네로서는 이제 전전긍긍하죠. 그러니까 문제는 지상전이겠죠. 되도록 북한 주민들의 희생이 없이 우리가 전쟁을 수행할 것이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괌기지에서 날라오는 폭격기들이에요. 일단 폭격기가 뜨면 굉장히 무서워요. 우리는 폭격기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잖아요. 저도 경험해보지 못했죠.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는데 이 차 대전 때 미국이 일본을 공습했잖아요. 도쿄 대공습하면서 뭐 일본을 공습했잖아요. 또 일본 전토를 도배했죠. 폭탄으로. 어마어마하게 참혹하거든요. 그거 이상으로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일본 요코스카의 미 항공모함이 있거든요. 여기서도 이른바 순항미사일, 토마호크 같은 게 정밀 외과 수술을 위한 타격을 하게 되거든요. 몇백 발 단위로 날아가겠죠. 그 다음에 우리도 갖고 있는 standoff 미사일이 많거든요. 우리 다 날리고 우리가 요즘에 자랑하는 탄도미사일, 현무 시리즈 등등등 이런 것도 위력이 굉장히 괜찮고 그 다음에 성능도 굉장히 우수하고, 문제는 뭐냐? 이걸 야금야금 찔끔 쓰면 안 돼요. 스타트 딱 했다? 세 시간도 아니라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안에 다 쏟아봐야지. 그 다음에 일단 전쟁이 시작되면 자비를 베풀어서는 안 됩니다. 전쟁의 원칙이에요. 일주일 안에 대부분 작게를 보면 그렇게 길지 않아요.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끝나요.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북한하고 재래식 전쟁이 붙었을 때 중국군의 개입이죠. 북한하고 군사동맹을 맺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참전할 거예요. 그리고 중국군은 항상 역사적으로 자기의 잇몸을 만들기 원해요. 우리가 신속하게 북한을 밀어붙이지 못하면 중국군이 만약에 와서 주둔을 해버리면 우리가 중국군하고 싸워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전쟁이 난다고 하면 중국군이 본격적으로 개입하기 이전에 신속하게 끝내야 돼요. 근데 그건 지금 불가능하죠. 왜? 북한이 뭘 가지고 있어서? 핵을 가지고 있어서. 아, 제가 일 년까지 갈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러시아는 일단 전쟁 준비가 제대로 안 돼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지금 러시아는 굉장히 역설적이게도 전쟁을 하면서 배우고 있는 중이에요. 전쟁을 하면서 전열을 가다듬고 있어요, 얘네가. 우리가 이천십사 년인가 한번 북한 무인기 첫 번째로 우리나라 날아와서 추락하고 그랬을 때 우리가 처음 알았죠. 얘네가 이제 정찰을 하는구나. 그 다음에 또 이천십칠 년에도 한번 그런 일이 있었고, 요번에도 그런 일이 또 생겼는데, 그래서 이천십사 년에 그런 일이 있고 나와서 우리 나름대로 그 드론을 잡기 위한 여러 가지 레이더 시스템 도입 사업을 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레이더를 도입했고, 그 다음에 우리 자체적으로도 드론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지금 이제 개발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이제 북한에서 드론이 넘어왔죠. 탐지는 좀 했었어요. 얘네가 넘어오기 시작하면서 탐지가 됐다 안 됐다 이거 끊겨지는 거예요. 왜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드론이란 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드론을 잡을 수 있게끔 레이더 감도를 낮춰놓으면 새하고 드론하고 구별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레이더 감도를 무조건 낮출 수 없어요. 그 다음에 제가 드론을 잡기 위한 레이더를 들여왔다고 했죠, 이스라엘에서. 이게 단점이 뭐냐면 탐지 거리가 짧아요. 일반 레이더에 비해서. 십 킬로미터, 십일 킬로미터가 한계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어떻게 됐어요? 여러 군데 해놔야 되거든. 근데 들여놓고서는 이걸 여러 군데 못했던 것 같아요. 뭐 비용상의 문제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있었죠. 이 북한 무인기를 잡았다 못 잡았다 그랬을 거예요. 그 다음에 잡은 상태에서 얘를 격추시키려고 전투기도 가고 헬기도 갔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느리게 날아가는 굉장히 작은 표적의 드론을 맞춰서 떨어뜨릴 수단이 별로 없어요, 사실.
전투기는 뭐 씩씩씩 날아가는 건데 이거 포착하는 게 굉장히 힘들겠죠. 이제 헬기가 대안으로 나가는데 우리가 아파치도 띄우고 코브라 헬기도 띄웠는데 이 아파치 헬기나 코브라 헬기는 달려있는 기관포가 공대공 기관포가 아닙니다. 공대지, 즉 지상에 있는 목표물을 공격하는 기관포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늘을 날고 있는 작은 표적을 맞추는 그런 자동 조준 시스템 같은 게 없어요. 그러면 헬기 타고 가면서 저 앞에 있는 요만한 걸 막 기관포 백 발 쏴서 못 맞췄잖아요. 당연한 거예요. 그걸 어떻게 맞춰요? 자동 조준 장치도 없는데. 더군다나 민가 쪽으로 얘가 들어가 보니까 이제 못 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생각해야 돼요. 전 이번 이 무인기 사태가 우리한테 예방주사를 제대로 맞은 거다. 무인기를 탐지할 수 있는 레이더를 들여왔다고 했죠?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코로나가 터져요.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게 계속해서 이스라엘 쪽에서 기술진이 와서 인적 교류가 있어야 되거든. 이 인적 교류가 끊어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던 이스라엘제 레이더들의 유지 보수가 잘 안 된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번에 이렇게 좀 여러 가지 문제가 겹쳤어요. 결국은 이런 시스템은 해외에 의존할 게 아니라 우리 자체적으로 시스템을 개발해야 되고, 지금 이제 유지 보수가 잘 안 됐기 때문에 그동안 시뮬레이션도 잘 못 해봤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넘어오니까 당황했겠죠. 이게 뭐야? 진짜 이거 드론 맞아? 이럴 가능성도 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도 다행인 건 아직은 북한의 무인기의 기술적 수준이 고도화가 안 됐거든요. 본격적으로 고도화시키기 전에 우리가 여기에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을 빨리 만들어야 돼요. 이제 이게 긴급 소요 제기가 됐어요. 지금 예산이 배정돼서 막 이제 나올 거거든요. 잘 우리가 활용을 해야겠죠. 촘촘하게 배치도 하고, 중요한 건 뭐냐면 시뮬레이션을 해야 된다. 이런 장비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운용해야 되느냐는 쉽게 말해서 높으신 분들이 이런 쪽에 대한 기술적 이해도가 있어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불편한 말일 수도 있는데 군 수뇌부가 현대 첨단 전쟁에 대한 기술적 이해도를 조금 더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낙수 효과로 다 가는 거예요. 밑에 있는 실무자들만 똑똑하면 안 된다고요. 솔직하게 현대전에 대한 기술적 이해도를 좀 높여주시기 바래요. 그래야지 좀 해결이 됩니다. 아, 이게 너 뭐야, 이거 어디 끌려가는 거 아니야? 무인기 보내죠. 우리도 보낼 수 있어요. 근데 어느 나라 치고 안 보내겠어요. 안 보내면 그게 신이지. 걔네는 그런 게 없어요. 무인기 같이 작은 거를 새하고 구별해내려면 굉장히 정밀한 디지털 레이더 플러스 에이아이 기술이 필요해요. 이 새의 움직임과 무인기의 움직임을 에이아이로 구분해내야 되거든요. 근데 아직 그런 쪽은 북한이 많이 부족해요.